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다보산 사띠아라마입니다. 수행하기 딱 좋고 놀기는 더 좋고 잠자기는 환상적으로 좋고 거기에 대해서 무엇보다 공덕 쌓기가 가장 좋은 곳입니다. 스님 양성 교육불사 수행학 성가대학 건학불사를 진행하는 만만공덕회 본부가 있는 곳입니다. 만 명의 스님에게 만 명의 후원자가 만년 동안 공양 올리자. 그러면 공덕의 향기가 만년 동안 가득할 거다. 한 명의 스님을 양성하는 것은 온 우주를 창조하는 것과 같습니다. 스님들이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헌신할 때 부처님의 가르침이 훨씬 더 향기롭게 대중에게 다가가게 될 겁니다. 한 달에 많은 정기 후원을 해주시면 스님 양성 교육불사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이 동참해 주시고 적극 알려주시죠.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게 다 해놓고 나니까 왜 해양 게송을 했노? <laughs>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키오트 행복하십시오. 부탁 바랍니다. <laughs> 자꾸 헷갈리고 그렇습니다. 이번 시간은 다보산 싸띠아라마 창건설화 여든세 번째 시간입니다. 구십팔 년 여름 하안거를 참매 선언에서 우자나카 마테라를 모시고 수행을 했습니다. 저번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팔월 사일인가 도착을 하고 와사가 들어가는데 다보산 사티아라마로 처음 이사를 하고 여래양 강미옥 법우님이 쇄도집을 짓는데 그 선실 하나 짓는데 뭐 그리 걱정이 많습니까? 하는 말에 용기 백배 해가지고 <laughs> 지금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는 열네 평 되는 선실을 그때 지었죠. 저 건물이 다보산 사티아라마 최초의 선실입니다. 한 달 반 정도 어, 유월, 칠월 달에 한참 더울 때 등짐을 지고 노가다를 했더만 티셔츠를 입었던 자국이 그대로 남게 되고, 그때 우자나카 마테라가 이걸 스님으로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할 때 소파카 성찬 대장로께서 아닙니다. 제가 가사를 입고 있는 걸 다 봤습니다 하고 증언을 해줘서 천신만고 끝에 방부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제가 큰 실수를 했더만요. 도가를 성취하기 전까지는 어떤 스승을 찾아가도 어, 다 용서가 되는데, 어떤 단계의 도가든지 도가를 성취하고 나면 그 도가를 성취할 때 지도해줬던 스승이 영원한 스승이 되죠. 수행 분야에서. 그래서 내가 다른 스승을 찾아가거나 그러니까 스승의 허락 없이 다른 스승을 찾아가게 되면 도가를 성취할 수 있도록 지도해 준 스승을 의심하거나 부정하는 게 된다라는 수행처의 만고불변의 문화를 제가 그때는 알 수도 없었고, 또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전통이 이미 끊어진 데가 오래되다 보니 몰랐던 거죠. 그래서 제가 참매선원을 찾아간다는 것은 그 직전 해에, 그러니까 구십팔 년이 아니고 구십구 년입니다. 구십구 년 팔월 사월인데 구십팔 년도에 마시에서 수행이 큰 진전이 있었을 때 그 수행을 지도해 줬던 우와사와 마테라를 부정을 하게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파문을 해 버린다네요. 동시에 또 새롭게 수행을 하러 간 참매선원의 우자나카 마테라는 이미 그런 문화를 잘 알고 있으니 저 친구가 왜 왔나, 내 법을 조사하러 왔나, 아니면 그 우자나카 마테라에서는 우와사와 마테라, 저의 수행 스승은 우리식으로 표현을 하면 사형이거든요. 아니, 사형 모시고 수행을 잘했으면 거기서 더 수행을 하든지 아니면 독립을 해서 수행 도량을 만들면 되지 왜 나를 찾아와서 입장 곤란하게 만드노, 이제 이런 뉘앙스였는데 그걸 제가 그때 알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해서 일단 마 천신만고 끝에 이미 와사는 시작해 버렸고, 어, 방부는 드렸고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그래서 이제 수행을 했죠. 그런데 그때 아주 인상적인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수행을 한참 하고 있는데 늘 토요일 오후나 일요일 등 법회를 해서 대중들이 참석할 수 있었죠. 그러면 통역을 통해서 법문의 내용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마시 같은 경우는 일요일 오후에 이루어지는데 아마 참매도 제 기억으로는 그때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 가니까 선실 옆에 양곤 센터, 도시에 있는 센터 선실 옆에 수행자들의 숙소를 하나 더 짓고 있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우자나카 아, 마테라 대장로가 수행을 잘 지도를 해주고 또 영어를 잘 하시다 보니 미얀마의 젊은 스님들이 외국어로 유학을 가거나 또 외국어로 나가려고 하면 그 우자나카 어른 스님이 많이 인연을 맺어주다 보니 외국으로 가고 싶은 젊은 스님들은 우자나카 스님을 찾아와서 열심히 정진을 했고, 또 생활선이라든지 수행의 높은 단계로 나아가고자 하는 분들은 우자나카 마테라가 영험이 있다라고 하다 보니 그때 한참 참매선원으로 수행자들이 몰릴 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행자들의 숙소를 하나 더 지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숙소를 하나 더 짓는데, 뭐 미얀마가 아무리 불교 국가라고는 하지만 또 숙소를 지으려고 하면 당연히 에, 돈이 필요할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도 필요하고, 또 하나는 항상 불사는 고절에 다니는 대중들이 또 이웃의 절에 다니는 대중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짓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큰 불사를 할 때는 하주책을 만들고 신도들이 주변에 가서 하주를 받아 오기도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부터 새로운 수행자를 위한 숙소를 지을 겁니다. 그래서 하주책을 돌리겠습니다. 많이들 동참하세요 하니까 젊은 보살님이 하나 질문이 있습니다 하고는 <laughs> 우리 사띠 할아버지도 그런 분 몇 분 계십니다. 질문 있습니다 하시더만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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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어른 스님은 허리가 꺾어질 정도로 웃으시고, 그리고는 빙것이 지것이 그 보살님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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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대중은 박수를 치고 하는데, 나중에 통역을 해 주는데 그 내용이 뭐냐 하면 그 젊은 보살이 어른 스님에게 질문이 있습니다. 스님, 스님은 참으로 욕심이 <laughs> 많습니다. <laughs> 지금 있는 이 시설로도 좀 뭐 비좁기는 해도 어, 쓰면은 되겠구만. 왜 욕심을 내서 새로운 건물을 짓는다고 하십니까? 하니까 어른 스님이 한참 웃으시고는 그 말에 대응하는 포엔이, 아, 그렇지. 자네가 진짜 말을 잘했네.
이렇다 저렇다 말할 것 없이 나의 욕심을 자네가 해소시켜주면 어떻겠나, 이렇게 답변을 하신 거예요. <laughs> 우리나라도 그럴 때 있습니까? 적절한 비유는 아닌데 <clears throat> 왜 사람들이 싸울 때 그런다고 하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개새끼야 크니면 왜 개새끼라고 욕을 하노 하고 싸우는 사람도 있고, 내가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 더러워서 피하지 쿠면서 피해서 가버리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래 개새끼 맛 좀 봐라 하고 싸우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어른 스님이, 아니 어른 스님, 지금 있는 공간을 적절히 활용을 해서 좀 비좁기는 해도 잘 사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하니, 어른 스님이 아, 그렇게 해도 되는데 굳이 수행자를 더 받으려는 그 자비심, 음, 근데 그걸 욕심이라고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자비심과 욕심은 뭐 똑같은 말이죠. 통밥이나 직관이나 같은 말이지 않습니까? 자비심을 어떤 차원에서 바라볼 거냐에 따라서 중생을 구제하고자 하는 욕심이라고도 볼 수 있고, 또 중생을 구제하려는 자비심으로도 볼 수 있고, 그거는 뭐 보기에 따라서 다르게 보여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어른 스님은 대자비심을 베풀어서 수행자들이 좀 더 안락한 상태에서 수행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리려고 숙소를 하나 지으려고 했고, 그 철없는 젊은 보살은 그걸 어른 스님의 수행자를 더 많이 오게 하려는 어른 스님의 욕망의 표현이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고, 옳으니 그러니의 문제가 아니라 어느 관점에서 바라보느냐의 문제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그 말에 어른 스님의 표현이 기가 막혔던 거죠. 맞는 말입니다. 그러니 그대가 나의 근심을 해결해줘. 어, 그렇게 하니까 대중들이 막 박장대소를 하면서 그 에피소드가 아, 마무리가 됐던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간혹 도량을 가까이 해야 되기도 하고, 또 어, 인터넷이라든지 홈페이지라든지 또 이런저런 잡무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많은 잡무들을 우연호 어떤 분들은 와서 스스로 해결하시는 분들도 있고, 최근에는 스스로 해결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또 어떤 분들은 투털대면서 아니 수행도량이라 하더만 이렇게 도량이 제대로 가까지지 않으면 됩니까? 아, 이런 거 좀 가까이야 되지 않습니까? 하고 투털대는 사람도 있고, 언젠가 로카디파가 그런 표현을 하더만 이 하상은 어디 갔나? 그 집 아들이 맹운가? 그런데 아들이 이제 총각이 됐을 텐데, 이 하상도 처음에는 막 이랬으면 좋을 건데 저랬으면 좋을 건데 한 십 년을 그러시더라고. 그러더만 어느 날 차 먹으러 와서 그러대요. 아, 인자 이해가 됩니다. 스님이 안 하는 게 아니고 못 하시는 거네요. 그래. 그래서 씩 웃으면서 와, 뭐가 보이더나 크니. 그전에는 스님이 제가 이리 오면 이것도 좀 정비가 됐으면 좋겠고 저것도 좀 정비가 됐으면 좋겠고 왜 절에서 수행도량에서 스님이 이걸 안 하시노? 안 되면 지시라도 하지. 그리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한 십 년 지켜보니까 아, 안 하는 게 아니고 못하는 것이고, 그리고 우선순위에 따라서 저 부분은 뒤로 밀리는 기구나. 그러니 스님 보고 이랬시다 저랍시다가 아니고, 아, 그 상황이 눈에 들어오는 사람이 여러 개 있으면 먼저 스님의 일을 해소시켜주는 게 내 일인갑다. 그렇게 하시건대 맞아, 바로 그 말이야. 가령 내가 풀을 깎는다고 에너지를 써서 시간을 사용하게 되면 내가 풀 깎는다고 자네의 수행 지도하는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 그런데 자네가 나의 근심을 해결해 주면 나는 수행 지도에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어서 궁극적으로 서로 윈윈할 수 있고 이 사회를 봐도 내가 더 할 수 있는 역할이 많아. 그 십 년 만에 깨달았네 하고 웃고 말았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수행하러 와서 수행 점검하고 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수행 점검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수행을 하고 수행 점검을 받지 않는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두 가지죠. 자기가 이미 수행을 잘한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우리 방장 스님이 뭐 내 수행을 지도할 수 있겠어 하는 자만심의 발로이거나. <laughs> 그래서 제가 십 년 전부터 후회하지 마이소, 수행 점검하러 붓다가야까지 와야 될 수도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는 붓다가야에 와서 수행을 점검받아야 되는 상황까지 접어들어 있지 않습니까? 제가 다보산 사티아라마에 머뭅니다. 어떨 때는 제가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또는 광주에 왔습니다 하고 바람을 타고 소문이 들리면 제가 다른 일을 보지 못할 정도로 앞을 막고 뒤를 가사를 잡아 당기고 하면서 수행 점검을 받으려고 해야 해도 수행 점검을 해줄까 말까 한데, 그렇게 많은 시간을 들이고 그렇게 많은 기회를 줘도 수행 점검을 하지 않으면 허물은 내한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수행자 자신한테 있다. <laughs> 그리고 내가 수행 지도에 좀 더 집중하려고 하면 내한테 가로놓여 있는 잡무를 해결을 해 줄 때 내가 수행 점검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다. 그래서 가만히 보면 묵묵히 뒤에서 말없이 내가 해야 될 잡무들을 해결해 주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늘 그런 분들을 눈여겨보죠. 그러고는 그분들이 언제든지 필요할 때 밤중에라도 아무리 바쁜 시간이라도 할애해서 수행 점검을 하고 갑니다. 왜냐하면 내가 다른 일을 할 수 있도록 시간을 절약해 준 고마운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수행을 한 스님이 그 중생을 그렇게 구분하면 섭니까? 라고 하시는데 옛날 어른들 말에 치사해야 대접받는다. <laughs> 제가 늘 어른들한테 하는 표현입니다. 적당히 치사해지세요. 그래야 살기도 편고 대접도 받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그런 만고불변의 원칙은 수행도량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구십구 년 팔월달 참매선원에서 우자나카 마테라를 모시고 수행을 할 때, 수행자의 숙소를 지을 때 어른 스님이 다들 십시일반 보시에서 수, 수행관을 하나 지읍시다 라고 하니 그 지혜로운 멋있는 젊은 보살이 스님은 욕심도 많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 어른 스님이 하신 말씀, 나의 근심을 그대가 해소시켜 주지, 그대가 자비심을 베풀어서, 이 멋있는 이야기들은 오늘날 우리들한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내일은 제가 서울에 멋있는 분들을 만나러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은 늘 제가 가던 서초동 <laughs> 서초동이 아니고 교대역 옆에 그 바깥에서 수행, 아, 아침 탁발을 하겠습니다. 그때는 가보니까 요 카메라를 세우니까 그 관리하시는 분들이 와서 스님 여기는 아, 방송을 하면 안 되는 공간입니다 라고 했는데, 카메라를 세우지 않고 노트북을 하니까 뭐 특별한 제재가 없더군요. 그래서 아마 늘 제가 탁발하는 곳에서 아침 탁발을 하게 될 겁니다. 자, 내일은 아, 서울의 교대역 부근에서 아침 탁발을 하겠습니다. <laughs> 늘 아침 탁발에 동참해 주시는 불여법우님, 수진행 법우님, 우리 법우님, 수갱아 법우님 정말 고맙습니다. 황일륜 법우님, 붓다간다 법우님, 붓다간다 법우님은 네덜란드 잘 다녀오셨나? <laughs> 자, 그리고 아, 아침 탁발 다시 듣기에 와서 함께 동참하는 많은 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수행하는 거 소홀하게 하지 마시고 공덕 쌓는 것 또한 결코 소홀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법은 주는 게 아니고 빼끌어 가는 겁니다. 부모님들의 유산도 <laughs> 부모님들이 주는 측면도 있지만 자꾸 이러쿵 저러쿵 저러쿵 이러쿵 해서 쟤한테 한 입이라도 더 주셔야 됩니다 하고 칭을 대는 자식한테 한 입이라도 더 주게 되듯이 수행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자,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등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드 사드 사드. 수경아 법우님이 수행 진도가 안 나가서 부끄러워서 수행을 못, 수행 점검을 못합니다. <laughs> 라고 하는데 이러나 저러나 결론은 수행 점검을 안 했다는 겁니다. <laughs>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아, 얼굴에 쌩 까고 뭐 하면 되지 뭐. <laughs>